오늘 해링턴 마레에 관한 알찬 정보 제공해 주실 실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해링턴마레 소영실장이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실장님, 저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해링턴 마레가 특별히 선전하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간단히 설명드리면 예전에는 틀렸지만 지금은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저희가 처음 분양을 시작했을 때 평당 이천만 원? 우암동에 이천만 원 미쳤네 막 이렇게 말씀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그 분양하는 평균적인 가격들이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희 아파트 금액은 예전에도 이천만 원대, 지금도 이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너무 가성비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와서 둘러보시면 이런 하이엔드 아파트를 이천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 너무 가성비 좋다라고 했기 때문에 예전에는 하지 마래, 지금은 하래인 해링턴 마레입니다.